중소벤처기업부가 충북 충주의 무학시장 등 전국 주요 상점가 전통시장 서른아홉 곳을 스마트 시범상가로 선정했습니다. 중기부는 이들 시범상가에 스마트 기술을 보급해 소상공인의 스마트화 거점으로 집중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소상공인 스마트 시범 상가를 확대합니다. 중기부는 소상공인의 비대면 디지털화를 촉진할 스마트 시범 상가에 지난 상반기에 선정한 일흔네 개 시범 상가에 이어 총 서른아홉 곳을 선정했습니다. 먼저 복합형 시범상가 열아홉 곳에는 스마트 미러와 쓰리디 프린터 등 소상공인의 경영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스마트 기술이 주로 도입됩니다. 일반형 시범상가 스무 곳에는 모바일 기기와 큐알코드 등을 활용해 비대면 주문이 가능한 스마트 오더 시스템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또 상점 위치와 취급 제품, 지역 명소 등을 안내하는 디지털 사이니지가 총 여섯 개 시범상가에 보급됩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울산 중구의 웰컴시티 상가는 울산에서 최초로 선정된 스마트 시범 상가로 스마트 미러와 키오스크 등을 도입해 울산 지역의 스마트화를 선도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밖에도 전북 김제의 김제 전통시장, 충북 충주 무학시장, 경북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 상가 등 전국 각지의 다양한 상가들이 선정됐습니다. 중기부는 이번에 선정된 시범상가 내 점포에 올해 안에 스마트 기술과 스마트 오더를 보급할 예정입니다. 또 내년에 사업을 추진할 때는 스마트 기술 성과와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사업 운영상 부족한 점을 개선하고 소상공인 경영 혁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술들을 중심으로 보급할 방침입니다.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